갑니다.
빠빠이.
지금 열한 시 오십에서 열두 시 사십까지 역사와 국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할 수, 시험 공부는 모두 다 끝나게 되고, 우리가 말을 통해 상관노예들이라 하면 세상에 그의 사람인지 알릴 것이오. 사람은 백성이라도 무법한 일을 하는 사람은 우리가 찾아 신문에 서명할 것이오. 한문을 안 쓰고 국문으로 쓴 상황이 아니라 우리의 신문은 비트밍이 를 광무로 바꾸고 황제로 즉위한 다음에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바꿨다. 그리고 대한국군제 시도, 대한국군, 대한국국제를 정비, 대한국국제 정비를 했다. 광무개혁 천팔백구십칠 년 맞네. 오야, 똑똑인데 나. 그래가지고 광무개혁. 우와, 와, 와. 아, 연호를 광무로 바꿨으니까 광무년에 일어났다 해서 광무개혁이구나. 연호를 광무로 바꾸고 국호를 대한제국으로 바꾸고 황제에 즉위하고 대한국국제를 제정하고 반포하는 광무년에 이런 계획을 실행했다 하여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광무개혁이라고 하고, 이 광무개혁에서는 경제, 산업, 교육, 음, 과 관련된 이 의병은 세 개가 있는데, 의병 세 개는 무엇이냐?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난 을미의병. 뭐 을미의병은 을미사변과 단발령 때문인가? 어, 단발령 때문에 일어났고요. 그리고 천구백오 년에 일어난 을사의병, 을사늑약 때문에 일어났죠. 그리고 정미의병은, 아, 을사의병은 천구백오 년부터 그냥 지렁이 편이니까 천구백오 년부터 그냥 쭉 일어났던 건가? 그리고 정미의병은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팔 년에 일어났고, 헤이그 특사? 고종의 강제퇴위와 군대 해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강제 징용해가지고 강제노동시키고 강제 징병시켜서 군대 복무하게 하고 여자들을 위안부 끌고 가가지고 진짜 뭐 하자는 건지 진짜 일본 놈들아 부끄러움을 좀 느끼면 좋겠다 나는. 마지막 공부 오십 분. 지 어, 화이팅. 역사 공부 거의 다 끝냈으니까 이거 후딱 하고 시간 나면은 과학 해야지. 과학 티비. 음. 괜찮아 드림아. 이것만 하면은 밥 먹고 쉬기만 하면 돼.
그리고 민족주의계와 내가 이 민족주의랑 사회주의계는 약간 좀 달라. 일단 둘 다 독립운동을 하긴 하는데 민족주의는 일본이 싫은 거고 사회주의계는 자본가가 싫은 거예요. 민립대학 설립운동, 이게 왜 일어났냐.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학을 안 세워줘요. 그냥 보통 교육만 실시. 그러니까 애들이 대학 좀 세워줘 하면서 일어난 게 민립대학 설립운동인데 결국엔 실패하긴 했는데 실패하긴 했는데 일본 놈들이 이거 얘네들 계속 냅두면 더 운동하겠다 하고 옛다 여기 하면서 경성대학 하나 세워줍니다. 우리가 가고 싶었던 모두가 희망하는 스카이 중 대빵인 서울대학교가 일본 놈들이 세워준 경성제국대학이 시간이 흘러 흘러 흘러서 된 게 서울대학이래요. 헐. 그러니까 그렇다고요. 그리고 타협적 민족주의랑 이제 비타협적 민족주의를 배울 건데, 타협적 민족주의를 타민이라고 하고 비타협적 민족주의를 비타민이라고 할 겁니다. 바이타민. 육 대 영양소 중 하나. 탄단지 무빔. 어, 맞네. 아, 내가 왜 안 썼었지 이거를. 나중에 다른 애들 거 보고 써야겠다. 아이고. 뭐 사회주의와 민족주의가 함께 힘을 합쳐 만든 단체를 신관회라고 하는데, 신관회랑 신민회랑 헷갈리면 안 돼요. 신민회는 애국계몽 운동을 하는 단체를 말하는 거고, 아니야, 이봉창이랑 윤봉길은 한인애국단이야. 한인애국단. 헷갈릴 뻔했네. 의열단이랑 한인애국단이랑 헷갈리면 안 돼. 그래가지고 이제 김구 선생님이 만든 게 한인애국단 내용이 있습니다. 역사 공부 끝. 국어 공부, 국어 공부, 국어 공부, 국어 공부, 국어 공부를 합시다, 합시다. 소설이나 문학 같은 거는 집에서 공부하면 소설 소용이 없고 머릿속에 잘 간직하고 있다가 시험 때 그냥 이야기를 잘 생각하면서 하는 게 대빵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수업 때 잘 듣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딱히 지금 여기서 공부할 상황이 없어요. 그리고 음. 자, 그럼 이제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원순 모음과 평순 모음을 한번 배우겠습니다. 원순 모음은 입술이 동그랗게, 평순 모음은 입술이 평평하게 예, 서 있습니다. 와, 진짜 어, 너무 어렵다. 와, 진짜.
원순 모음은 입술이 동그랗게 말려서 나는 소리고, 위, 외, 위, 외, 이, 우, 우가 있고, 평순 모음은 입술이 일자로 나는 소리고, 아, 어, 이, 으, 에, 에가 있습니다. 진짜 세종대왕님 진짜 박수. 진짜 어떻게 이걸 다 알았습니까? 너무 힘들다. 근데 너무 힘들다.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오, 그래, 그러니까 고모음이랑 저모음만 일단 외우면 중모음은 없는 거 나오면 되잖아. 와, 진짜 so genius man bro. 저모음 으, 이, 위, 으, 이, 위, 으. 다시 다시 고모음 써봐. 고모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봅시다. 양서모음 아, 야, 오, 요, 외, 와, 아이에, 야이에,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 나오면 잘한 거고, 다음에 더 공부해가지고 이번에 시험 잘 봐야지. 오늘 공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